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현장학습에 참여한 대구보건대학교 간호학과 김연지입니다. 아홉 시간의 비행 끝에 호주 브리즈번에 도착했습니다. 글로벌 현장학습은 해외에서 육 주간의 어학연수와 십 주간의 관련 실습을 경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제임스 쿠크 유니버시티 어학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영어 회화, 발표, 그리고 리스닝 능력을 집중적으로 연습했습니다. 나중에는 아이엘츠 시험에 관심이 생겨 숙소 근처 도서관에서 틈틈이 공부도 했어요. 호주 문화 체험 활동도 함께 진행하며 언어뿐만 아니라 현지 문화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어요. 육 주간 수업을 가르쳐주신 캐시, 나오미 선생님 고맙습니다. 십 주간의 실습지가 될 써니 케어입니다. 방문자 등록을 하고 오리엔테이션을 들어요. 개인 위생의 중요성과 대상자의 존중을 강조하셨어요. 출근하자마자 설거지를 합니다. 액티비티 룸에서 신체 활동 수업을 도와요. 신체를 두드리며 자극을 주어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요. 치매 대상자의 돌발 행동을 조기에 파악할 수 있도록 모니터링합니다. 모닝 티를 준비해요. 수분감이 많고 딱딱하지 않은 수박, 메론 등을 주로 제공합니다. 비품실에는 휠체어를 비롯해 princess chair 그리고 hoist 등이 있습니다. Princess chair는 대상자의 안전을 위해 사용하는 이동용 안락 의자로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면서도 낙상과 돌발 행동을 예방할 수 있도록 돕는 장비입니다. Standing hoist는 스스로 서는 힘을 활용해 안전하게 이동을 도우며 pull hoist는 거동이 어려운 환자를 들어올려 안전하게 이동시키는 장비입니다. 연하곤란 대상자에게는 삼킴을 안전하게 돕기 위해 액체에 증점제를 섞어 점도를 조절합니다. 오후에는 빙고, 따키놀이, 주사위 놀이를 해요. 낙상 위험이 큰 대상자의 경우 곁에서 지켜보며 말동무가 되어드립니다. 티베트 자치구 육십 주년 행사를 함께 시청했어요. 중국에서 군인으로 근무하셨던 할아버지가 옛날 생각이 나셨는지 정말 좋아하셨어요. 중국인 대상자가 많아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인간 중심 간호의 본질인 대상자를 존중하는 마음에 대해 배웠습니다. 나오미 선생님이 저희를 집으로 초대해 주셨어요. 귀여운 기니피그를 구경하고 라임 커스터드와 양고기 소시지를 대접해 주셨어요.
Thank you so much, Naomi.
브리즈번 최대 축제 에카에 갔어요. 농업 전시와 놀이, 먹거리를 한 곳에서 즐길 수 있는 축제입니다. 캥거루 포인트에서 불꽃놀이를 구경했어요.
Girls' night cat walking.
호주에 온 첫날부터 친구가 되어준 룸메이트가 한국 귀국 전 우리에게 선물을 챙겨주었어요.
Oh. Yeah. Oh.
영원히 기억할 소중한 사람들.
Love you so much, Marzi and Mimi.
Hopefully we will see you in the future if you happen to come back. If not, keep in touch. You can always email and contact your teachers. It would be great to see you again. Ye G, no, N G, um, in Australia, and it has been, she's been awesome in the class. Um, she was very strong when she started, and I think she's only become much better since. But it'll be very sad to see her go because I really enjoyed her time in my class. Um, and I hope she brings her experiences in Australia back with her, because it's been wonderful knowing her.